금리, 금리가 말썽, 시장도 일제히 하락. 미국 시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에프오엠씨라고 미국의 금융통화위원회 같은 금리 결정기구가 있거든요. 그것을 에프오엠씨, 연방공개시장위원회라고 합니다. 그 공개시장위원회 의사록이 발표가 됐거든요. 의사록이. 그 의사록 속에 이런 얘기가 들어있습니다. 지속적인 인플레이션 우려에 고금리 장기화가 필요하다. 이 말 한마디가 시장에는요, 그야말로 청천벽력 같은 일이 터진 거예요. 주가가 와르르 무너져 버렸어요. 주가가 와르르 무너졌어요. 또 사상 최고치를 갈까 싶었는데 결국은 사상 최고치를 못 가고 에프오엠씨의 의사록의 한마디가 결국 고금리가 오래 간다는 이야기, 이게 여러분 시장을 완전히 냉혹하게 만들었다는 뜻이에요. 냉골로 만들었다는 뜻입니다. 그 정도로 말입니다. 에프오엠씨 의사록은요, 금리를 오랫동안, 지금 오 점 오 퍼센트잖아요. 미국의 기준금리가 오 점 오 퍼센트입니다. 오 점 오 퍼센트를 계속 가져간다는 이야기입니다. 게다가 물가도 안 떨어집니다. 삼 점 삼 퍼센트, 삼월에 삼 점 오 퍼센트, 사월에 삼 점 사 퍼센트까지 왔지만 이거 역시 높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금리를 계속 고금리로 가져가야만 물가를 잡을 수 있다, 이런 뜻이 되는 건가요? 그러니까 시장에서는요, 에프오엠씨의 어떤 의사록이 발표가 되자마자 금리가 오래 간다는 이야기, 이것이 시장에는 악재로 작용을 해서 시장은 와르르 무너졌다, 무너졌다까지는 아니죠. 일제히 하락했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금리도 올라갔거든요. 십 년물 국채금리가 사 점 사이이 퍼센트로 올라갔습니다. 물론 지난 사월 이십오일에 사 점 칠공사 퍼센트까지는 아니지만 아무래도 금리 올라간다는 이야기가 나오니까 이게 올라갈 수밖에 없었겠죠. 올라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에프오엠씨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의사록에서 나온 내용, 내용이 결국은 물가가 높기 때문에 예, 이게 금리 인하를 쉽게 못한다. 앞으로 좀 더 길게 가져갈 수 있다. 예, 이 이야기가 십 년물 국채금리에 그대로 반영이 됐다는 뜻이에요. 사실 요 최근에 말입니다. 최근에 미국 시장도 굉장히 달라진 이야기가 나옵니다.
올해 금리 두 번 인하한다는 이야기가 나와요. 구월에 인하한다가 지금까지 대세였잖아요. 그런데 칠월에 인하하고요. 십이월에 인하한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칠월에 인하하고 십이월에 인하한다. 이게 요즘 달라진 분위기입니다. 요즘 달라진 분위기. 시장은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어쨌든 말입니다. 칠월에 금리 인하한다는 이야기가 나오니까 우리가 참고는 해야 됩니다. 네, 금리 인하가 되면 시장은 진짜 많이 올라갈 거예요. 지금 나스닥 종합지수는 영 점 일팔이 떨어졌거든요. 많이 떨어지진 않았어요. 삼십일 점 공팔이 빠져서 만 육천팔백일 점 오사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 기술주 중심이잖아요. 예, 대형주 중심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좀 더 떨어졌습니다. 영 점 이칠이 빠졌고요. 십사 점 사가 빠져서 오천삼백칠 점 공일로 마감했습니다. 블루칩 중심인 다우산업지수는 더 많이 빠졌습니다. 예, 공, 영, 영 점 오일 퍼센트가 빠졌고요. 이백일 점 구오가 빠져서 삼만 구천육백칠십일 점 공사로 빠졌습니다. 뭐 사만까지 계속 올라갔던 게 지금은 분위기가 좀 바뀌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까요? 아무래도 말입니다. 요즘 경제에서 가장 핫한 이슈가 금리입니다. 금리가 어떻게 된다 말만 나오면 주가가 들썩들썩해요. 예, 올라갔다 내려갔다 출렁출렁 장난이 아닙니다. 그래서 금리에 대한 어떤 정보가 지금은 경제에서 가장 중요한 정보가 아닐까 싶습니다. 대한민국도 금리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금리를 인하해야 된다 하는 이야기가 계속 튀어나옵니다. 그렇지만 한국은행은 뭐 시월쯤 금리 인하한다, 이게 일반적인 이야기예요. 시월쯤. 지금 당장 인하한다는 이야기는 아니고요. 시월쯤 인하한다 이런 이야기가 대세인데 한번 더 두고 보시자고요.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지 말입니다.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오늘 우리 시장에도 말입니다. 미국의 금리가 말썽을 부려서 시장이 무너진 것, 일제히 하락한 것, 아마 우리 시장도 영향을 미칠 겁니다. 당장 말입니다. 엔비, 엔비디아가 떨어졌거든요. 많이 떨어지지는 않았습니다. 예, 어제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구백오십삼 점 팔육 달러까지 올라갔는데 오늘은 구백사십구 점 오공 달러로 약간 떨어졌습니다. 엔비디아가 떨어진다. 지금 엔비디아가 요즘 초미의 관심사잖아요. 엔비디아 주가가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서 달라질 거니까 초미의 관심사입니다. 예, 실적이 지금 어떻게 될까요?
아마 지금쯤 발표했나요? 엔비디아. 예, 엔비디아 실적이 발표가 되면 아마 시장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미칠 겁니다. 예, 그만큼 말입니다. 발표가 되는 순간 예, 예, 난리가 날 겁니다. 야, 지금 맞네요. 예, 난리가 났네요. 일 분기 날았다. 일 분기 날았다. 날았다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면 뭐 이거 말 다 했죠. 뭐 이게 일반적으로 시장이 마감하고 나서 예, 실적을 발표를 하거든요. 증시 마감 후에 일 분기 실적이 발표가 됐는데 매출은 이백육억 사천만 달러였고요. 전년 동기 대비해보면 이백육십이 퍼센트가 급증했습니다. 이백육십이 퍼센트. 난리도 아니네요. 이거 뭐 엔비디아 무조건 예, 지금 천 달러까지 가겠는데요. 천 달러까지. 예, 게다가 엔비디아 십분의 일로 액면 분할, 액분할한다고 하네요. 액분할. 액분하면 더 올라가겠죠. 아마 더 올라갈 겁니다. 야, 이건 뭐 시장 난리도 아니네요. 오늘 우리 시장도 엔비디아 영향을 받을 것 같습니다. 예, 엔비디아 영향을 받아서 아마 우리 시장도 영향을 많이 받을 것 같네요. 그래 그렇게 되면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이십만 원 넘어서지 않을까요? 예, 아마 삼성전자도 악재가 있지만 더 예, 좋아지지 않을까 싶기는 하네요. 한번 보시자고요. 지금 뭐 엔비디아가 이백육십이 퍼센트니까 엄청나잖아요. 예, 그러면 애플도 오늘은 좀 떨어졌거든. 사실 백구십 점 구공 달러로 떨어졌는데 이게 뭐 엔비디아 실적이 저렇게 되면 내일 가면 또 달라지겠네요. 테슬라도 좀 떨어졌거든요. 백팔십 점 일일 달러. 예, 좀 떨어졌는데 시장에는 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참 보나마 아느나 진짜 시작 난리 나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시장이라는 게 여러분 이렇습니다. 시장은 언제 어느 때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 게 시장인데 우리가 항상 경계감을 가지고 시장을 들여다보고 있으면 기회는 늘 만나게 돼 있습니다. 정완진티비와 함께 하면서요. 늘 말입니다. 뭐 엔비디아도 보고 애플도 보고 테슬라도 보고 예, 삼성전자도 보고요. 엘지에너지솔루션도 보고 그러자고요. 그러면서 여러분 시장의 분위기 계속 만들어가는 것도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